잖아요. 그러면은 혁신을 하겠다라는 거는 전제가 뭘 잘못했으니까 지금 혁신하겠다는 거 아닙니까?
그렇죠.
그럼 뭘 잘못했다라는 것인지 그러면은 국민들은 그걸 생각할 것 같습니다. 전직 대통령의 계엄 선포라든지 탄핵의 과정이라든지 또는 대선에서의 그 국민의힘 내부에서의 그 깔끔하거나 매끄럽지 못한 일련의 과정을 생각할 텐데 그렇게 혁신을 하겠다 그래놓고 갑자기 전한길 강사가 한 달 전에 지금 입당을 했다라는 것인데 그것에 대한 지금 당 지도부의 입장이 상당히 애매모.
네.
처음에는 그걸 받아들이려고 하다가 지금 여론이 심상치 않으니까 뭐 검토해 보겠다라고 하는 것 아닌가. 근데 이렇게 하니까 혁신이라는 것에 대한 진정성도 여론이 신뢰하지를 않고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민주당의 어떤 그 일당 주도 정국을 국민의힘이 오히려 지금 방기하다 못해서 지금 도와주고 있다.
예.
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
네.